오늘은 이월 일일 열두 시고요.
음, 망했네.
일러페스를 갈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포장하려고. 근데 준 하시는 우리 팀장님이 주셨거든요, 이거를.
난 계약을 해버려가지고 맨, 다시 한꺼번에 돌릴 수 있는 기능을 얻었어. 수련하니까 대단하고.
그래서 오늘 포장하려고.
모르티스님이 직접 하고 있어요.
전에 했던 그 어린이 비타민하고, 어머!
겁쟁이면 데려간다.
테이프 발견했어. 여기 있었구나. 그것도 저 안에.
식당일 수 있다는데 이건 그렇게 말했어요.
이걸 담아드렸어. 너무 작은데?
이건 진짜 너무 사람은 목수일 수도 있다는데 그것도 이상하지.
내가 인심이 좋은 걸까?
이 사람은 교회에 가고 책도 없었어.
<laughs> 이거 하나 너무 <laughs> 꽉 차는데 이거 무슨 일이야?
여기서 저 분위기 매우 이상해. 밤엔 조심해. 라이터.
뽀로로 하나 넣어보고. 너무 작은데? 다 못 담아.
호랑이가
하나씩 넣어도.
호랑이보다 모르티스.
이거 맞나? <laughs> 너무, 너무 <laughs> 꽉 차지 않아?
이 상자에는 가운데에 판자가 있어요. 잘 공부하라.
<coughs>
농담 그만하고 네 물건을 잘 좋아, 들어봐. 케이티에스 줄 테니까.
엉덩이 세하다. 다음부터는 조심하는 걸로. 음. 포스 그 문화, 문화.
몇 번.
문화가 돼가지고.
행운이 어디 계시지? 이거? 아, 이건가 보다.
근데 둘 다 배송을 늦게 해주신다네. 문화 사기가 은근 흔하던데.
네, 이거.
근데 문화인데 재촉하기엔 좀 그렇잖아. 다섯 개.
안녕하세요. 아파라, 아피아나를 찾고 있... 그 계획을 버릴 거야, 저건.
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.
알겠어요. 그 계획이 뭔데요? 가방을 보세요. 우리는 많은 해 전에 얻은 건데 아랑게라에 원래 유해가 들어있어요.
음, 요번에도 열 개 해가려고.
<gasps> 아랑게라를 그 유해에 노출시키고 그를 강한 감정적 충격을 일으키는 장소에 두네.
어차피 많이 해도 다 못 드릴 것 같아. 유튜브 보시고 일러페스 토요일 하거든요. 일러페스 토요일에서 저를 만나시면은 제가 까까를 드립니다.
본인을 어린이라고 부르는 백이십 살의 할머니.
지금 포장하고 있는 녀석들.
말은 나를 따라오질 않아.
얘 뚜껑 없죠.
실망이다. 서브키 실망이야.
얘는 뚜껑 없어. 여기. 안녕. 일 회에서 봐요.
럼 어디 있니?
이 영상이 일 회 전에 올라가지 않는다면은 뭐 <laughs> 일 회에서 봐요가 아니겠지만 음, 음.
혹시 럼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두 대 연속으로 맞았어.